천사, 천사. 자나주세요나주세요 자, 누굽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laughs> 크리스마스 조용히 있다가. <웃음> <웃음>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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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막 웃음> <너무 웃음> <laughs> 나오세요. 신발 신발 벗어도 돼요? 왜요? <laughs> <laughs> 토하고 마시고 토하고 마시고. 그다음 <laughs> 날. <laughs> <laughs> 아, <laughs> <넘었고> 손에다 뽀뽀하겠어요? <웃음> <웃음> 내가 이제 결혼해서 그런가. <laughs> 아하. 나 좋아했구나. <laughs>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신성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예뻐지는 쇼핑몰 소녀나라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입시미술교육전문 CNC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대한민국 화덕치킨 화루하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건강한 피부의 시작 NST 화장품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